매일같이 인공 눈물만 넣으면서 고생하시는 안구건조증 환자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안구건조증은 치료법이 없다고 하시는데 아니에요. 치료법이 있어요. 바로 이것 때문에 안구건조증이 개선되지 않는 겁니다. 안구건조증 개선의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요. 왜 우리가 되게 미운 사람 보고 눈에 가시라고 하잖아요. 눈에는 정말 작은 티끌이 들어가도 아프거든요. 그런데 건조증이 있는 분들은 눈을 보호하는 막이 손상이 된 거기 때문에 그 통증을 심각하게 느낍니다. 아, 제가 환자였거든요. 제가 정말 한때 안구건조증이 너무 심해서 많은 병원들을 다니면서 온갖 치료를 받았던 적이 있었어요. 당시에 수험생이었는데 책을 볼 수가 없었어요. 너무 눈이 아프니까 막 떨려서 뜰 수도 없었고 아무리 잠을 자도 이제 피로가 안 가시는 거예요. 안 연고 아주 찐득찐득한 것까지 다 넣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에 가서 어, 눈물 양을 검사를 해봤더니 심각한 안구건조증으로 나와가지고 뭐 누전 폐쇄술이나 그 당시에 나왔던 모든 처치법들을 다 해봤는데 역시 치료가 되지 않았습니다. 안구건조증이 워낙 젊었을 때 생겼다 보니까 그러니까 배우 생활을 할 때도 안구건조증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제가 벡터맨 메두사 역할을 맡았었는데요. 보라색 그 칼라 렌즈를 꼈어야 되는데 제가 렌즈를 넣자마자 눈이 너무 뭐 유리가 들어간 것처럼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렌즈를 빼고 찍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제가 그때 한의학의 도움으로 낫게 되어서 어, 그때 이후로 안구건조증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환자분들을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현대의학에서는 모든 것을 염증으로 보잖아요. 안구건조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항생제나 그런 약들을 통해서 염증을 조절하는 치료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항생제를 써도 낫지 않는 경우에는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한 거죠. 안구건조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공통적으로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진액을 말리는 습관, 그리고 눈을 혹사하는 습관입니다. 안구건조증은 치료법이 없다고 하시는데 아니에요. 치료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염증만 관리한다고 치료되는 게 아니고요. 진액을 보충을 해줘야 되고 또 자꾸만 진액을 말리는 눈의 열을 잘 꺼줘야 됩니다. 제가 진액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자, 안구건조증이나 구강건조증이나 건조증이라는 이름이 붙은 질환은 우리 몸에 진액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겨요. 진액은 보통 수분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몸에 혈액, 림프액 이런 모든 체액이 진액이에요. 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물 속에는 뭐 영양 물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호르몬과 같은 그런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눈물도 마찬가지예요. 눈물도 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고 눈물막은 세 가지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구 표면에서 제일 일 층은 점액층입니다. 점액층은 접착제 역할을 해서 이 층에 있는 수분이 안구 표면에 잘 달라붙게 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외부에 있는 삼 층은 기름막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눈썹 라인에 보면은 기름샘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곳에서 분비된 기름층이 눈물이 잘 증발되지 않도록 이렇게 코팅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진액을 말리는 습관은 내 몸에 탈수를 부르는 습관을 많이 갖고 계세요. 예를 들면 카페인과 알코올을 너무 많이 먹는다든지 아니면 물을 잘 안 마시는 분들이 많고요. 진액을 만들려면 영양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영양이 부족하신 분들은 안구건조증이 잘 생겨요. 어, 젊은 분들은 웬만해서는 진액이 건조해지지 않을 텐데 다이어트 하신다고 잘 안 드시고 간헐적 단식도 너무 심하게 하신다든지 채소 위주로 샐러드만 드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안구건조증 확률이 높아집니다. 안구건조증에 좋은 음식은요, 의외로 당근보다는 달걀이에요. 저도 달걀 많이 챙겨 먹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눈에 건강한 기름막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좋은 콜레스테롤이나 인지질 성분이 필요한데요. 달걀에 아주 풍부합니다. 특히 노른자까지 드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달걀을 하루에 세 개 정도씩 꾸준히 드시면 눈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진액을 만들어주고 눈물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물만 많이 마신다고 눈물이 만들어지진 않거든요. 눈물은 어느 정도의 염도가 있어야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짭짤한 맛이 있는 국물을 마셔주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미역국이나 뭇국 같은 것들 마시면 좋습니다. 소금물을 따로 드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따소물이라고 하더라고요. 따뜻한 소금물. 이거는 이제 인체 염도에 맞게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로 물을 따뜻하게 맞추어서 드시는 건데, 물 오백 밀리리터에 소금 삼 그램 정도를 타시면은 적당한 염도가 됩니다. 이 물을 준비하셔서 자주 섭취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체질별로 안구건조증 관리에 좋은 차가 있어요. 태음인의 경우에는 국화차나 카모마일차가 눈을 시원하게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소음인의 경우에는 마리골드 차가 좋습니다.
또 눈에 열이 잘 올라오는 태양인, 소양인의 경우에는 시원한 맛을 내는 페퍼민트 차가 눈의 열을 꺼주는 데 좋습니다. 밀가루나 매운 음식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잘 발생시키는 음식들입니다. 밀가루는 장누수증후군이라고 해서 독소가 혈류로 유입되어서 만성염증이 몸 안을 돌아다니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안구건조증뿐만이 아니라 뭐 구강건조증, 관절통까지 함께 오는 그런 자가면역 질환이 많아요. 그리고 매운 음식 같은 경우에는 간혹 몸이 너무 냉한 분들은 조금 눈물이 도는데 도움이 되는 케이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스트레스가 심하고 눈에 열이 많이 몰린 사람들이라서 매운 음식을 먹을 때 눈에 열이 가중될 수가 있는 거죠. 진액을 말리면 눈물이 마른다라고 했는데요. 진액을 말리는, 즉 우리 몸을 탈수시키는 약물이 생각보다 꽤 많아요. 예를 들면 이뇨제, 다이어트 약, 안티히스타민 이런 것들이 다 물을 말리는 약이고요. 또 항우울제와 같은 정신과 약물도 입과 눈을 마르게 합니다. 콧물을 말리는 약은 눈물도 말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감기약 드시고 나서 안구건조증이 좀 심해지시는 분들이 많죠. 안구건조증을 악화시키는 습관으로는 또 의외로 눈을 제대로 깜빡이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자, 우리가 눈을 깜빡일 때 이렇게 깜빡이면서 기름샘이 한번 쪽쪽 짜주거든요. 그런데 어, 보통 우리가 대부분 뭐 모니터를 보거나 이제 딴 데 정신이 팔려 있거나 할 때는 눈을 대충 감게 돼요. 그래서 기름샘을 잘 짜주지 못하고 순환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러지 말고 눈을 감을 때는 정말 꼭 끝까지 감고 떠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번 감아보세요. 꼭 감고 뜨게 되면 눈물이 한번 이렇게 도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드셔야 제대로 눈을 깜빡인 거예요. 그리고 모니터나 책 보실 때요, 한참 동안 눈을 안 깜빡거리게 되니까 시간을 정해두시고 어, 눈을 뭐 한 시간에 십 분 정도는 이렇게 감는 습관을 들이신다든지 눈을 규칙적으로 깜빡이는 습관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는 습관은 일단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인데요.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분들, 자는 동안에 굉장히 우리 몸의 수분이랑 진액이 회복되어야 하는데 그 과정이 빠져 있어요. 예를 들면은 밤샘 근무를 하거나 밤을 새고 나서 다음날 굉장히 피부가 마르고 입이 마르는 느낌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자는 동안에 우리 몸에 진액이 만들어져요. 수분이 만들어지고 돌게 되거든요. 그리고 자는 동안에 간에서 이제 피를 해독하는 과정도 활발해집니다. 재생하는 과정도 활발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진액은 자는 동안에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잠을 적게 주무시면 눈도 피로하고 진액도 마르기 때문에 안구건조증을 치료하기 어렵습니다. 안구건조증의 원인은 크게 눈물이 너무 분비되지 않거나 아니면 눈물이 너무 빨리 증발하거나 인데요. 눈물이 빨리 증발하는 이유는 기름막이 건강하지 못해서예요. 기름막이 건강하지 못한 이유는 이 기름샘, 마이봄샘이라고 하는 기름을 분비하는 샘에 문제가 생겨서인데 이곳에 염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 층에 점액층에 문제가 생겨도 그렇지만 이 삼 층에 있는 기름막이 건강하지 못하면 수분이 빨리 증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봄샘, 기름을 분비하는 샘에 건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여성분들은 눈화장을 깨끗이 지우셔야 하고요. 그리고 세안하실 때 보통 눈을 꽉 감고 눈에는 비누를 안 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데 마이봄샘을 깨끗하게 하려면 여드름 관리랑 똑같거든요. 미지근한 물에서 비누 거품을 잘 내셔가지고 속눈썹 라인을 꼼꼼하게 닦아주는 것도 좋은 습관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피지가 막히거나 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위생적으로 관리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온찜질을 자주 해보세요. 그래서 따뜻한 습포를 눈 위에 이제 조금 올려두셨다가 이 피지샘이 부드러워졌을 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짜주시면 돼요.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짜주시면은 피지 분비가 되면서 어, 샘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마사지법은 제가 쉬운 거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눈에 눈물 순환을 좋게 하는 방법으로는 주변에 이제 경혈들을 자극을 해주셔야 되는데 쉬운 방법이 있어요. 이제 검지랑 중지를 이렇게 깨끗하게 닦으시고, 어, 안구에 닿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여기 눈 주변에 뼈를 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관자놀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눈썹 뼈로 왔다가 여기 코 앞도 왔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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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진동을 하면서 탁탁탁탁 쳐주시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눈물막의 생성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오래된 눈물이나 노폐물이 이렇게 잘 빠져나갈 수 있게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깨끗한 눈을 관리할 수가 있어요. 이제 안구건조증이 보통은 뭐 눈만 건조한 게 안구건조증이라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의외의 증상들이 안구건조증이 많아요. 특별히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뭐 눈이 자꾸 감긴다든지 아니면 눈 떨림 있는 분들도 안구건조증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고, 두통, 불면증, 불안증까지도 올 수가 있어요. 이제 책만 보면 졸음이 온다, 뭐 눈이 좀 뿌옇게 보인다, 이런 것들도 다 안구건조증 증상인데요.
특히 시력이 떨어지는 게 왜 그러냐면 눈물막이 안구 표면을 매끈한 렌즈처럼 감싸줘야 되는데 눈물이 없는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 증상이 생겨요. 나이 드신 분들이 티비가 잘 안 보인대요. 막 뿌옇게 보인다고 하시거든요. 처음부터 뿌옇게 보였는지 아니면은 시청을 하시다 보니까 뿌얘졌는지를 여쭤봐요. 그러면 전자의 경우에는 백내장 수술을 하셔야 되는 케이스일 수가 있고, 어, 처음엔 잘 보이다가 점점 흐려지고 뿌얘지는 경우에는 안구건조증이 많습니다. 그리고 안구건조증이 오히려 눈물이 막 분비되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면 뭐 외출했을 때 갑자기 막 눈물이 난다든지 눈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짓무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에도 오히려 안구건조증 때문에 눈물이 과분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건조하니까 작은 바람이나 먼지나 그런 것들에도 자극이 심해서 염증이 생기고 아픈 거예요. 그래서 건조증이라고 해서 건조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눈물이 너무 많이 나거나 아니면 머리가 아프고 너무 쉽게 피곤해지는 것도 안구건조증일 수가 있습니다. 인공눈물 넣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되게 걱정을 하세요. 막 인공눈물도 많이 넣으면 내성이 생기지 않냐, 아니면은 이제 인공눈물을 넣었더니 더 아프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얼굴 건조할 때 스킨로션 많이 바른다고 내성 생기는 게 아니듯이 인공눈물은 그때 잠깐 이제 즉각적인 보습이 되기 때문에 계속 쓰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인공눈물을 넣을 때 더 아프다고 말씀하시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비유를 해볼게요. 여러분이 이제 겨울에 그냥 맨 얼굴로 막 나가가지고 바람에 얼굴이 텄는데 거기에다가 로션을 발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따갑고 아파요. 그쵸? 그것처럼 눈이 이미 건조해져서 상처가 많이 생긴 케이스인데 이때 눈물을 넣으면 당연히 닿을 때 아프죠. 그러니까 아프거나 건조감이 심해지기 전에 미리미리 넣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회용 인공 눈물은 방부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따서 바로 쓰고 버리시는 게 좋고요. 어, 한 번 넣었을 때 사십오 분가량은 효과가 지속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번만 넣어야지 횟수를 제한하지 마시고 수시로 필요할 때마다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인공 눈물의 경우에는 눈물이 너무 부족하고 건조할 때 잠깐 이제 증상을 완화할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근본적인 치료제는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안구건조증의 좋은 습관, 그리고 피해야 할 습관 잘 실천하셔서 눈 건강관리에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